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. 물품번호 375번입니다. 품명은 산수경석 분경입니다. 자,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볼까요? 자, 좌우폭은 약 2.1m 정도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높이는 약 1.3m 정도가 됩니다. 자, 소재가 너무나 재밌습니다. 자, 이런 소재를 산수경석을 구한다는 자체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. 자, 뒤에까지도 위에를 해놨네요. 자, 좀 눈향으로 다 석부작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장수매인데 꽃이 피어 있네요. 네, 아직까지 장수매가 꽃이 지금 필 시기는 지났는데, 네, 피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녀석은 황금 진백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녀석이 상당히 재밌죠. 백두산 철쭉이 되겠습니다. 네, 꽃은 연분홍색으로서 상당히 맛나는 아주 좋은 철쭉이다 보여지고요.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장수매가 있네요. 야, 전체적으로 자, 소재가 상당히 너무나 잘 생겼기 때문에 자, 저 위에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해도 무엇을 연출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돌의 소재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자, 이 돌은 역시 단양 제천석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녀석들은 나중에 자기가 어느 정도 계속해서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고, 자, 위에서 나중에 철사를 끄게 되면 자연스럽게 밑으로 흙이 좀 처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해놓은 지가 크게 오래되지는 않습니다. 않기 때문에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철사를 이렇게 동념이었습니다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 풀어줍니다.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이 녀석들이 이쪽으로 퍼집니다. 퍼지기 때문에 큰 작품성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.
자, 저렇게 석부작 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. 자, 상당한 노하우가 없이는 이런 석부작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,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단석이지만 돌 하나에 연출을 했습니다만은 워낙에 소재가 재미있기 때문에, 자, 이런 분경을 지금은 옆에 보시면은 소나무가 있습니다. 저 소나무 옆이라든지 그리고 독립석으로서 놓아둬도 상당히 재미있다. 물론 연출을 할 때에 밑에서 저런 블럭이 아니고 자연석으로서 마무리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한 작품성을 띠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매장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죠. 언젠가는 팔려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영원히 놔둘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산수경석을 그래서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놓아두어도 연출을 하더라도 상당히 맛나는 저는 작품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. 너무나 맛이 나는 산수경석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 작품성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